안녕하세요. 꿀팁 마마입니다. 오늘은 달달한 홍시를 가지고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잘 씻은 홍시를 준비해 주세요. 홍시 한 개로 맛있는 홍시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우, 너무 잘 익었네요. 홍시를 반으로 갈라서 가운데 있는 노란 부분을 제거해 주세요. 가운데 신 부분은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제거하고 드세요. 홍시 껍질을 벗겨주세요. 홍시가 너무 잘 익어서 껍질이 얇게 벗겨지네요. 홍시가 손에 묻어나서 긁어서 해야겠어요. 일단 껍질 벗긴 홍시는 텀블러에 넣어줬어요. 마땅히 사용할 그릇이 없더라고요. 작은 스푼으로 긁어내니 손에 좀 덜 붙는 것 같아요. 홍시는 많이 씹지 않아서 먹기 편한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다 긁어낸 홍시에 아가베 시럽을 넣어주었습니다. 아가베 시럽 대신 꿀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시럽의 양은 개인 취향에 따라 넣어주시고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넣는 것이니 좋아하는 만큼만 넣어주세요. 오랜만에 핸드블렌더를 갈아주었습니다. 그릇이 너무 작아요. 그릇을 바꿔서 다시 갈아주겠습니다. 물도 조금 넣어주었어요. 다시 핸드블렌더를 이용해서 갈아주세요. 너무 곱게 갈지 않으셔도 됩니다. 컵에 홍시를 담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우유를 부어주세요. 이렇게만 해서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예쁜 홍시 라떼를 위해서 우유 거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유 넣고 거품기로 돌려주세요. 우유 거품이 많이 생기면 끝! 우유 거품을 컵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시나몬 가루가 있으면 그 위에 톡톡 뿌려주세요. 뿌릴 때 조심하시고요. 빨대를 꽂아주면 끝! 전 집에 있는 쇠빨대를 사용했고요. 먹어보니 홍시의 단맛과 우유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번에 홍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시를 긁어내는 것도 귀찮으시면 그냥 눌러서 짜주시면 됩니다. 남은 부분은 숟가락으로 긁어주시고요. 저는 홍시를 볼 때마다 항상 친정엄마가 생각나요. 엄마가 홍시를 좋아하셔서 가을이 오면 홍시를 사다 드리고 싶더라고요. 이 홍시 아이스크림은 모 방송에서 나온 레시피인데 집에 있는 재료로만 만들었습니다. 올리고당 4숟가락 넣어주시고요. 레몬즙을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섞어 섞어. 덩어리지지 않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릇에 잘 담아주세요. 3, 4시간 정도 냉동실에 얼려주시면 됩니다. 전 그냥 하루 동안 냉동실에 넣어두었어요. 하루 동안 얼렸더니 정말 꽝꽝 얼었어요. 상온에 10분 정도 두었는데도 잘 떠지지가 않아요. 그래도 맛을 봐야 하니까 박박 긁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드시기 30분 전에 미리 꺼내서 조금 녹여주세요. 그럼 뜨기가 훨씬 편하거든요. 생긴 건 오렌지 샤베트처럼 보이네요. 여러분도 홍시로 맛있는 디저트 도전해보세요. 맛은 상큼 달달하네요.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